현재 생명보험협회에서 주력하고 있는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 잠깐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생명보험협회에서 하는 사회공헌 사업은 생명보험 사회공헌위원회의 그 사업 중에 하나로 이제 생명보험 기금, 그러니까 사회공헌 기금 사업을 하고 있고요. 주력 사업은 이제 그 금융교육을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으며, 거기에 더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인재 양성 사업이라든가, 그다음에 자살 예방 사업이라든가, 노후 준비 인식 제고 사업, 그리고 또한 이제 보험범죄 방지 예방 사업, 그리고 소외계층 지원 사업 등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. 그중에서 금융보험 교육 사업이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예.
그럼 금융교육보험 사업에 대해서 살짝 더 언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금융보험 교육 사업은 그 초, 중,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학교 방문 교육과 그리고 이제 그 생명보험 교육문화센터를 통한 그 금융보험 쪽의 그 체험 학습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예. 또한 이제 그 1사 1교를 맺어서 한 개사가 한 개 학교와 이제 맺어서 그 금융보험 교육을 좀 이렇게 좀 맞춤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